안녕하세요. 그림 보는 여자 꿀꿀이입니다. 오늘은 인상주의 오귀스트 르누아르에 이어 후기 인상주의에 대해 공부해 봅시다. 가장 먼저 후기 인상주의 명칭에 대해 알아봅시다. 영국 출신의 화가 겸 미술비평가 로저 프라이가 영국의 새로운 미술을 소개하기 위해 기획한 마네와 후기 인상주의 전시회에서 처음으로 후기 인상주의란 단어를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다면 후기 인상주의는 인상주의와 어떻게 다를까요? 후기 인상주의는 인상주의 단계를 거치면서도 입체감과 정신성이 결여되어 있다는 한계에서 더 나아가 새로운 길을 모색한 인상주의 이후의 세대를 가리킵니다. 빈센트 반고흐, 폴 고갱, 그리고 폴 세잔 등이 대표적인 후기 인상주의 화가라 볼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움직임은 천팔백팔십육 년 마지막 인상주의 전시회를 시작으로 뚜렷하게 나타납니다. 후기 인상주의자들은 인상에 집착하여 때로는 무분별하게 보이는 인상주의 작품들을 보다 견고하게 만들고자 노력했습니다. 이들은 순간적인 시각에만 머무르지 않고 개인적이고 주관적인 경험에 근거한 미술을 추구해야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고흐, 고갱, 세잔은 하나의 공유된 양식을 사용한 것이 아니라 하나의 그룹으로 묶기 어려울 만큼 서로 다른 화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후기 인상주의는 공통된 작업 스타일을 지칭하는 것이 아닌 인상주의 이후 세대라는 포괄적인 범위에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본격적으로 화가들을 살펴봅시다. 폴 세잔은 초기에 낭만주의적 소재와 표현에 지대한 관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인상주의 화가 까미유 피사로에 의해 인상주의자들과 교류하며 인상주의 회화를 그렸습니다. 천팔백칠십사 년 인상주의 전시회에 참여하기도 했지만 그의 그림은 여타 다른 인상주의자들의 그림과는 차이가 있었습니다. 모네가 즐겨 사용하던 짧고도 강렬한 붓터치 대신 그는 여러 번의 중첩된 붓터치로 신중함을 더하는 방식을 사용하였습니다. 모던 올랭피아, 목맨 사람의 집을 보면 다른 인상주의자들의 그림과 차이를 보입니다. 그러나 이것도 잠시 세잔은 인상주의의 싫증을 느끼고 고향인 엑스 프로방스로 돌아가 자신만의 독특한 기법을 다듬기 시작합니다. 그는 모든 자연물이 구와 원추, 원기둥에 기초하고 있다고 여기며 자연을 단순화시키고 기본적인 형태를 집약시켜 표현하였습니다. 고향에서 자연을 관찰하고 그것을 기하학적 형태만을 모아 안정감 있는 자연의 모습을 화폭에 담아냈습니다. 있는 그대로의 대상을 화면에 재현하는 고전주의적 표현을 거부하고 인간 내면의 세계를 재조명하고 형태와 색채에 대한 고유의 양식을 발전시킨 것이었죠.
세잔을 현대회화의 아버지라 부를 만큼 세잔의 작품들은 이십 세기 회화 발전의 모체가 되었습니다. 특히 명암과 원근감을 포기하고 사물의 기본적 형태를 기초로 형태를 단순화시킨 점은 입체주의에 지대한 영향을 주었습니다. 또 다른 후기 인상주의자 폴 고갱은 인상주의 작품들을 모으다가 화가 생활을 시작하였습니다. 초기에는 세잔과 마찬가지로 피사로를 통해 인상주의 화풍을 접하고 인상주의 작품들을 그렸습니다. 그 후 브르타뉴 지역의 퐁타방으로 거처를 옮긴 후 독자적인 회화 세계를 펼쳐나가기 시작합니다. 브르타뉴 지역에서 그린 그의 작품과 인상주의 전시회에 출품한 까르셀 거리의 실내 풍경을 비교해보면 그의 화풍이 인상주의와 멀어졌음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습니다. 고갱은 인상주의가 자연에서 빛의 효과를 탐구한 나머지 과도하게 피상적인 형태가 되었다고 판단하였습니다. 그리하여 그는 인상주의가 해체한 색채들을 강한 윤곽선으로 두르고 넓은 면으로 종합시켰습니다. 이것은 종합주의라는 예술이 탄생하는 계기가 됩니다. 고갱의 종합주의는 대상을 단순화하고 평면화시켜 대상의 본질을 보여줍니다. 그러면서도 화가의 지적이면서도 주관적인 정신세계를 표출하는 것입니다. 브르타뉴 지방의 민속 의상을 입은 현실의 인물들 속에서 씨름하고 있는 성서 속 인물을 주관적인 색채와 형태로 표현한 설교 후의 환영, 천사와 씨름하는 야곱은 작가 내면의 세계를 접할 수 있는 작품이라는 점에서 종합주의를 여실히 보여주는 작품입니다. 이후 고갱은 인간의 원시적이면서도 본질적인 감성을 찾기 위해 타히티로 거처를 옮겼습니다. 그가 타히티에서 그린 작품들을 보면 단순하고 넓은 색면에 강렬한 색채를 사용하여 상징적이고 원시적이며 초자연적인 그림들을 그리려고 노력한 흔적들을 엿볼 수 있습니다. 고갱은 브르타뉴에서의 종합주의와 타히티에서 추구했던 야만적이고 원시적인 순수함과 강렬한 색채, 상징성 등은 예술의 전통적인 기초를 바꿔놓았고 세잔과 마찬가지로 상징주의, 야수주의 등 이십 세기 회화가 출현하는 데 기여를 하였습니다. 네덜란드에서 밀레풍의 그림을 그리던 빈센트 반고흐는 파리에서 동생 테오와 함께 살기 시작하면서 인상주의를 접하게 됩니다. 그러나 인상주의 기법만으로 내면을 표출할 수 없다고 판단하여 감정 표현에 있어 인상주의의 한계를 극복하고자 했습니다. 일본 목판화와 에밀 베르나르의 영향으로 색채를 평면적으로 구사하면서 윤곽선을 강조하는 방식을 사용하여 인상주의에서 벗어났습니다.
독자적인 양식으로 들어가려는 과도기적 작품이 바로 페르 탕기의 초상입니다. 얼굴이나 팔, 그리고 옷에서 보이는 빨강, 주황, 초록 등의 강렬한 색채는 더 이상 인상주의와 같은 묘사적인 색채가 아니며 화가의 주관적 판단에 의해 사용되었습니다. 고흐의 양식은 아를에서 살게 되면서 확고하게 자리잡게 됩니다. 밤의 카페는 과장된 원근법의 조작이나 노란빛이 비춰지는 램프, 두꺼운 물감 처리나 서투른 듯한 선, 강렬한 색채 사용 등이 표현주의적 성격을 여실히 보여줍니다. 주관적 감정 세계가 확실히 작품 안에서 나타나기 시작한 것입니다. 고갱의 색면 분할과 평면 묘사에 많은 영향을 받으면서도 자신의 주관적인 감정 표출에도 적극적인 고흐는 세잔, 고갱과는 또 다른 면에서 인상주의를 초월하는 새로운 회화의 길을 열었습니다. 그는 자연주의와 객관주의에서 출발하면서도 자연을 주관적으로 해석하는 태도를 갖기 시작하였습니다. 인상주의의 전면은 점차 굵은 터치와 선으로 변모되어 가고 자연에서 받은 감동 자체를 순수한 색 자체로 표출하였습니다. 별이 빛나는 밤은 불안한 자신의 감정을 반영하듯 소용돌이 치고 있으며 반복적인 곡선과 소용돌이를 통해 고흐의 정신적 혼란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종합하자면 후기 인상주의자들은 인상주의를 전적으로 배척하지는 않으면서도 자신만의 방식으로 발전시켰습니다. 자신들의 그림을 통해 자기 자신을 표출하였고 다른 사람들이 그것을 알아볼 수 있도록 조형화시키는 데 성공한 세잔, 고갱과 고흐. 그들은 이십 세기 초의 유파들을 거쳐 현대회화로 가는 데 결정적인 영향을 끼쳤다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후기 인상주의에 대해 공부했습니다. 후기 인상주의에 대해 궁금한 것이 있거나 같이 공부하고 싶은 주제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